의사가 되기 위한 마지막 관문은 바로 전공의 수련 과정입니다. 그런데 이 수련 제도에 심각한 구조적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. 수련을 중단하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지금의 제도에 전공의들이 경력을 잃고 떠날 수밖에 없다고 호소했습니다. 특히 육아휴직은 규정이 없어서 임신하면 퇴사를 선택해야 하는 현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대로라면 좋은 의사를 길러내는 게 아니라 좋은 의사들을 내쫓는 구조가 되는 셈이죠. 군 복무 후 돌아오고 싶어도 자리가 없어 수련을 아예 포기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. 수억 원이 들었던 사회적 투자가 그대로 사라지고 있는 거예요. 문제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. 전공의를 가르쳐야 할 지도 전문의는 시간도 없고 보상도 없습니다. 교육의 질을 평가하는 제도도 형식적이라 현장에서는 제대로 된 수련이 어렵다고 말합니다. 전문성을 갖춘 의사를 키우려면 이제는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를 바꿔야 합니다. 전공의가 일과 삶을 함께 지킬 수 있도록, 출산 후에도 군 복무 후에도 돌아올 수 있도록 복귀를 보장하는 제도와 그 공백을 채울 대체 인력과 재정 지원이 꼭 필요합니다. 좋은 의사는 헌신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좋은 제도와 시스템이 있어야 만들어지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